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의 신홍범입니다. 이 불면증과 관련해서 장기간 이제 수면제를 복용하고 있는데 나는 효과를 못 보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불면증이 수면제로 낫는 병이냐, 내가 수면제 오래 먹으면 그에 비례해서 점점 불면증이 좋아지느냐, 이제 이런 질문으로 바꿔볼 수 있는데요. 이미 이제 여러분들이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죠. 수면제를 오래 복용한다고 해서 잠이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더 나빠지죠. 수면제 복용하면 그 다음날 무기력하고 졸리거든요. 그래서 낮에 멍하니 무기력하게 있으면 그날 밤에 잠이 더 안 옵니다. 악순환이죠. 그래서 수면제 장기 복용이 불면증 치료 방법이 될 수 없습니다. 수면제는 언제 복용을 하느냐? 단기적으로 복용하는 겁니다. 정말 힘든 일이 있을 때, 시차 여행을 할 때, 그리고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서 그날 밤은 잠이 안 올 때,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도저히 그렇게 일찍은 내가 잠을 잘 수 없을 때, 단기적으로 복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단기적으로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장기 복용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게 이제 문제죠. 그래서 불면증과 관련해서 우리가 근본적인 치료를 생각한다면 잠에 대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행동을 바꾸고 조절하는 그런 치료가 필수적이고 필요합니다. 그걸 이제 불면증 인지행동 치료라고 하고요. 인지행동 치료는 불면증에 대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그리고 그 효과가 오래 지속되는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 인지행동 치료의 여러 가지 기법과 그 개념과 그 효과는 여러 연구를 통해서 입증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우리 주위에서 불면증 인지행동 치료에 쉽게 접근하지 못하고 그래서 그 혜택을 받는 분들이 적을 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제 불면증 인지행동 치료를 받는 분들은 조금만 노력하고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잠이 개선되는 것을 본인이 피부로 느끼거든요. 그리고 불면증 인지행동 치료의 원리를 살펴보면 그대로 따라하면 잠이 안 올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제 잘 짜여져 있는 그런 치료죠. 근데 다만 치료를 쉽게 접하기 어렵고 또 치료 효과에 대한 확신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이제 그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불면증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은 불면증, 비약물 치료, 인지행동 치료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 물론 수면제를 지금 드시는 걸 뭐 오늘부터라도 드시지 말라 이런 뜻은 아닙니다. 수면제 처방과 그 치료와 관련해서는 이제 담당 선생님과 이제 상의를 하셔야 되겠죠. 근데 불면증에도 비약물 치료가 있고 그런 치료를 한번 시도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